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베란다 패스 있다. 베란다.
어, 이거 뭔 폭이야, 씨발. 아.
에이코 에이코.
어 미안.
에이코 다운이야, 다운 다운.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.
하나 더 하나 더.
형, 삐셋.
쌀방돌 쌀방돌.
형, 삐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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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셋.
B롱 둘 질렀어.
미션 실패. 레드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야, 설부 좀 해줘, 설부.
B 앞.
그럼 수류탄 투척할게.
내리막 쓰나. 에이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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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에이코 바로. 하나 더.
아, 나 미치겠다 그냥.
에이코 에이코 에이코.
질렀어 질렀어. 에이셋 에이셋 에이셋.
아니 에이셋 에이셋. 야, 얘들아 빼고 못.
아, 씨발. 개구 조심, 개구 조심.
하나 더. 사십오.
미션 실패.
아, 저 스트레스 존나 받네. 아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에이롱 클.
삐롱, 삐롱 하나.
에이코 에이 에이.
대사만 섰어.
내리막 싸웠다. 에이코. 에이코 오른쪽. 다운 다운.
앞에 개구 조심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이건 안 나가야겠다.
삐삐삐삐삐삐삐. 삐삐삐삐. 아, 폭, 씨발.
대상권.
에이, B 넘어갔다.
패스 하나, 삐패스 하나.
B 넘어갔어, 이, 왼쪽.
개구도 있다, 개구. 개구 조심, 개구 조심.
하나 더. 사십오. 오른쪽이야. 왼쪽 잡았어. 어, 오빠 오빠 오빠.
나이스.
아, 주면서요! 카폼이야! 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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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! 나이스! <clears throat> 좋았다.
레드팀 승리. 적을 제압하고 목표물을 보호하라. 완수할 수 있도록.
아웃코스. 아웃코스 하나.
머나 다운에 하나 더.
그, 아, 씨발, 다리.
머나 하나 더, 머나, 머나, 머나.
다리 폭 개반데?
어, 어디야, 이 새끼? 야, 머나, 머나.
원한데?
미션 성공.
아, 다리 밑에 나간다, 그냥.
얘들아, 나, 야, 이번에 얘들아, 맞고 보자.
하고.
이거 A 살 때 라플 봐봐, A 살 때 라플. 상거리, 상거리 열렸어, 상거리.
아, 원화 하나 더, 원화 하나 더, 원화 스나. 원화 스나.
머나래, 머나.
일.
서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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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플.
같이 보고 있어.
일. 피 일이야, 피 일.
아, 완전 필 머나 머나 필. 째고 있다 그대로.
아니, 존나 길게 나오네?
실패. 레드팀 승리.
피 일이라고 누나 분명히 한 백 번 새끼.
알았어, 알았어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에이코 나갈게, 그냥.
나 피 뭐야? 쟤네가 삥 깐 건가?
머나 안 보인다. 삼거리 조심.
나 B 가서 터나볼게.
머나. 머나다. 머나 사다.
하나 더.
나왔다.
봐줄게요.
머나 왔어. 하나 붙. 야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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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아야, 머나 둘, 머나 둘. 머나, 머나 하나 더, 머나 하나 더. 머나 스나필. 피따길. 나이스.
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아, 기억자.
한 마리. 형, 앉아줄까? 아, 에이코다.
다운. 다리 밑에 있다, 다리 밑에 다운.
필다.
길짤.
우리 팀 어디야? 뭐야?
아이고, 다리 위, 다리 스나, 다리 위 스나. 다리 위에 와인빵. 에이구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이거?
바로 밑에 바로 밑에 있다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니야! 왜 이렇게 늦게 와, 개새끼가.
목표물을 파괴하고 무사히 귀환하라. 제군들의 건투를 바란다.
우리 스나가 늦어.
응?
<clears throat> 내가 턴이 빠르.
삐, 언더 다운이야.
나이스.
스나 없어.
또 맛봤다고 또, 또 기어 나오네. 몰라, 이제? 나 애 언더로 왔어.
오동 피반! 바코드 피반.
쓰리깡 있다, 쓰리깡.
바코드 피반이야?
쓰리 그냥
언더 다운, 언더 다운.
그,
야, 이 라커 조심해.
어, 예, 설.
라커.
관계 다운.
까비.
죽여버렸어 그냥 누나가!
누나 맞지?
누나야.
나 라커 넘어가 있어.
야야야.
투스나 됐다, 투스나 됐다.
언더, 언더 둘 나오겠다. 언더 둘 나올 것 같은데 밤내야?
살짝
투스나.
예.
삼성 느낌 삼십.
언더 클이야. 언더 클, 언더 클.
나 라커 넘어왔어.
언더 싸다운. 뭐야 이 새끼. 왜 저러고 있어?
예.
나이스. 야, 피설 때 피일이야. 늙어서 피일이야.
나 벽살한다, 에이. 땡겨줘.
어, 해봐 해봐 해봐. 나 갈게.
필이래. 맞다, 설대 앞에 왔다.
아, 설대, 설대. 야, 바로 해제한다.
야야야야야야.
바로 해제한다. 바로 해제한다.
피삼십 바로 해제한다.
폭갑, 폭갑, 바로 폭갑, 바로 폭갑.
피삼십.
어, 잠깐만. 어, 그래.
나이스.
죽여버렸어 누나가!
나이스.
야, 언더 들어오는 거 조심해.
야시셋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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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시셋.
막폭 같다.
살짝 살짝 이거 비 온다 비 온다.
이거 B인데? 나 B.
피일이다. 나이스.
야마나 다운이야. 야마나 다운이야.
언더 하더 언더 하더. 야마나 봐야 돼 야마나 봐야 돼.
언더스나 언더스나.
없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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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필 필 필 다운.
피일, 피일, 나이스.
새끼 몰라.
얘 로비 이거 A 간거 몰라 A 간거 몰라.
어, 철다리, 철다리, 철다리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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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나이스 나이스 나이스.
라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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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커. 아니, 뭔 애들야, 이발.
나이스.
죽여주면서! 아, 누나 업어주잖아. 한잔해 얘들아.
너 나왔어?
아, 아니야. 언더잉?
크게 뭐, 없어.
언더 언더. 야야
아,
했다, 이거 언더인
관계 왔다
다 언더, 다
했다.
언더인, 언더인, 언더인,
언더인
언더, 다 언더.
관계 왔다.
했다.
언더인, 언더인.
언더, 다 언더, 다 언더. B 같다, B 같다.
도방 이 층 하나.
관계 다운 관계 다운.
도방 이 층 있어.
하나 더 하나 더 관계 하나 더 관계 하나 더. 나이스.
스.
그럼 오야.
언더 일단 피해 언더 피해 언더 피해.
언더, 했다, 했다, 관계 몰라, 관계 몰라.
쏘았다 쏘았다.
라스트 피해 라스트 피해.
나이스.
됐어.
좋았다.
어, 수고.
잘 가래.
캉캉캉. 봄이야.